Buy now 누르면은 바로 세제를 살 수 있죠. 누구의 계정에 연결되는지 모르겠지만 세제 주문해 드렸고요. 안녕하세요, 언더케이지 에프칠입니다. 오늘은 삼성 비스포크 코너에 와 있어요. 지금 삼성이 두 가지 코너가 있습니다. 가전 위주의 비스포크랑 저쪽에 퍼스트 룩 해가지고 그 티비랑 디스플레이 관련이 있는데, 일단은 우리 비스포크 가전 쪽부터 살펴보죠. 자, 일단 들어오게 되면 맞은편에 이쪽에 라이프스타일 티비가 하나 있고, 이쪽에 그 로봇 청소기가 있고, 요 공기청정기잖아. 저는 이거 디자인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여기 삼성 슈드레서죠. 여기 보면은 신발을 갖다가 최적의 상태로 말려주는, 근데 사실 신발뿐만 아니라 이런 슬리퍼들도 되니까 효과 좋겠다. 이 밑에 히트 펌프도 있구나. 사실 이게 우리가 요즘 좀 헷갈리는 게 있어. 전기차에 히트 펌프가 들어가니까 요즘 이제 히트 펌프 하면 전기차만 생각나는데, 이런 식으로 열로 건조하는 거에도 히트 펌프 당연히 들어가겠죠. 나 왜 이러냐 하고, 옆에 있는 거는 에어드레서예요. 평소에는 거울로 열면은 에어드레서니까 안쪽에 옷 관리가 되고 있었네. 미안. 그 안쪽에 옷 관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 옆에 세탁기와 건조기 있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런 세탁기와 건조기 우리나라 그 한국 회사들이 굉장히 잘합니다. 세제통 있고, 이 양이 커가지고 굉장히 편해요. 디자인 되게 이쁘다. 역시 비스포크 라인 비싸가지고 이뻐. 아, 이게 요즘 제품들은 오븐이 됐던 뭐가 됐든 화면이 상당히 크죠. 화면이 크다는 얘기가 나오면은 제일 핵심은 이거예요. 삼십이 인치짜리 화면이 냉장고에 달려있는 거 본 적 있어? 화면이 냉장고에 달렸다는 게 완전히 새로운 컨셉이냐면 그건 아닌데, 뭐가 되는지 한번 보자. 일단 삼성의 연동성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집안에 있는 제품들 여기 홈 케어 해가지고 정수기는 어떤지, 인덕션은 어떤지, 에어드레서는 어떤지 냉장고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고, 그 넷째로 에너지 효율과 그린 관련해서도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 여기에 에너지 소모도 할 수 있고 공기질도 나오네. 지금 서울은 공기질 나쁘던데 여기는 아주 좋습니다. 다른 장비들 관리할 수 있고 루틴, 자동화까지 할 수 있는데 이게 전부는 아니죠. 제 기억으로는 요게 타이젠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미안해, 냉장고 오에스를 보고 있는 게 여러분 안 좋아하시는 거 알고 있는데 난 보고 싶거든. 그래서 어 그쵸, 타이젠 육 점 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넘기면은 레시피를 갖다가 바로 찾을 수도 있고, 이 제 기억에는 안에 들어가 있는 재료에 맞춰가지고 레시피까지 나올 거예요. 하고 이쪽에 즐겨찾기에 가면 오, 바로 살 수 있는 거. 아마존에서 세제 떨어진 것 같다 하면은 buy now 누르면은 바로 세제를 살 수 있죠. 누구의 계정에 연결되는지 모르겠지만 세제 주문해 드렸고요. 오, 그리고 방금 뜬 거 보니까 그 인덕션 확인하라고 팝업도 뜨네. 그리고 이쪽으로 넘기면은 삼성 티비 플러스가 나옵니다. 우리나라에서 서비스 중이죠. 실시간으로 티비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가족 공유되어 있는 일정이랑 여기 사진 앨범에다가 그 가족 사진 같은 걸 표시할 수도 있겠죠. 그 요쪽에 앱들이 있네. 오, 그리고 이거 미국에서 많이 쓰는 건데 그 집 앞에 카메라까지 연동이 되는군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faucet형으로 요즘 이런 정수기들 굉장히 많이 쓰죠. 삼성도 여기에 그 직수로 나오는 정수기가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 식기세척기 있고요. 이거 가정 삼식입니다. 없으면 식기세척기 사세요. 진짜 내가 무슨 세일즈 하는 것 같은데 식기세척기 있으면 인생이 편하죠. 그리고 요것도 약간 쿡탑 같은 건데 이쪽에 인덕션이 있는데 지금 잠깐 보니까 오! 당연히 후드에는 필터가 들어가 있어야 되긴 하는데 이 공기질 센서가 있어요. 요즘 이런 거 다 있니? 미안해. 내가 후드 바꾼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장난 아닌데? 후드에 화면 달려서 왜 적응이 안 되냐? 자, 그리고 여기에 비스포크 쓰리 삼 단이 있죠. 미안해. 이거 공식적인 이름이 있을 텐데 미안해. 요 중간은 온도 조절되는 거죠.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게 뭔지 알아? 이게 냉동 냉장이 조절되는 게 아니야. 이게 김치 냉장고로도 <laughs> 쓸 수 있어. 온도 조절이 중요한 거야. 미안해. 자, 그러고 난 한국인이잖아. 하고서는 요 밑에 보면은 그 얼음 제조기가 있어요. 그 얼음 네모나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그 아이스바이트로도 만들 수 있어가지고 두 종류의 얼음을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이 세이지색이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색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식기세척기 같은 경우에는 듀얼 로터가 들어가 있죠. 그래가지고 뭐 자동으로 열리고 이런 거 이제 기본이야. 하고 요 안쪽에 보면은 저 뒤에 있는 열 건조가 굉장히 자세하고 자동으로 조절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위에 쪽에 이 후드가 있죠. 굉장히 조용하다는 게 포인트더라고. 요렇게 삼 단까지 다 올려놔도 굉장히 조용하게 들어가죠. 아까 보여드린 모델은 화면이 있는 거고, 나 후드가 이쁘다고 생각해본 건 처음이다. 이쪽에 넘어오면은 오븐도 굉장히 <laughs> 나 왜 이렇게 오븐에 집착하는지 모르겠는데, 안에 불 들어온다, 이 단이다, 이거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위에 화면이 있다. 뭐든지 화면이 달려있으면 재밌다. 불 켜고 열고 닫고 뭐 스마트싱스랑 연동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안쪽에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앱으로 제어할 수 있고, 가스 모델은 끌 수 있고, 전기 모델의 경우에는 미리 예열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를 통해서 에이아이 인식을 한대요. 어떤 건지 조리법을 지가 알아서 정하고, 심지어 카메라니까 찍는 거잖아. 타임랩스로 음식 되는 걸 갖다가 <laughs> 찍을 수가 있대. 소셜 미디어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음식하는 걸 타임랩스로 왜 올려? <laughs> 농담이에요. 재밌을 것 같아요. 이 카메라 사용한 오븐들. 나 이거 왜 이렇게 땡기냐. 이쪽에 보면 우리 좋아하는 인덕션 있는데, 사실 인덕션보다 이 위에 전자레인지랑 후드랑 합쳐져 있어요. 공간이 그렇게 넓지 않은 곳에 두 가지를 통합해서 쓸 수 있는데, 그러면서도 이 높이 걱정하지 마세요. 풀 사이즈의 머그를 갖다가 넣을 수 있을 정도로 설계가 돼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인덕션 에어프라이 기능 되고요. 이 convection 오븐이거든요. Convection roast 되고, 얘도 스마트싱스 마찬가지로 연동되고요. 연동 얘기 나왔으니까 말인데, 바로 옆에 이 스마트싱스 연동 설명이 있죠. 냉장고에서 벨이 울리면 바로 확인할 수 있다든지, 이쪽에서 뭐 오븐 상황을 확인할 수 있다든지 하는 연동까지 돼가지고 실제로 유용한 그런 연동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마 그 매터에도 참여를 했을 텐데 연동이 많이 되고 있어가지고 앞으로 더 편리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더 설명드리고 싶은데 옆에 칸에 아직도 뭐가 있거든? 넘어갑시다. 자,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비스포크를 갖다 직접 만들 수 있어요. 마이 비스포크라는 라인업인데, 사실 이건 좀 중복인 것 같긴 해. 비스포크 자체가 원래 tailor 되어 있는 건데 my가 붙어서 커스텀이, 어쨌든 그 사진을 찍어가지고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인쇄가 돼가지고 팔 주 내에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싱가포르에서 판매되고 있는 디지털 패널들이 있어요. 이쁜가? 자, <clears throat> 하고서는 비스포크 글로벌 마켓들이 있는데, 이번에 추가된 게 beverage center죠. 지금 옆에는 그냥 보라고 이렇게 있는 건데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중간을 열면은 여기에 beverage center가 있어요. 해서 여기에 물통이 있고, 물통을 빼서 마실 수 있는 거예요. 당연히 자동으로 찹니다. 우리 얼마야? 온수로 보지 말고 밀리로 보자. 일 점 사 리터까지 물을 채워 넣을 수 있어요. 이거 차도 만들 수 있겠는데 이 중간에 차 만드는 것이가 있구만. 그리고 요거는 그냥 정수기잖아. 누르면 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옆에 있는 건 좀 더 미쳤어. 이번에 최초로 side by side, 우리나라 우리말로 하자면 양문형 냉장고가 나온 거죠. 그동안 비스포크가 뭐 네 칸, 세 칸, 그리고 한 칸짜리들은 있었는데 양문형은 최초로 나왔는데, 이런 양문형의 문제까지는 아니고 사용자들이 불만을 얘기했던 게 뭐냐? 문이 무겁대. 그거에 대한 해결책이 뭐냐? 거의 자동차야. 요즘 자전제품들이 거의 롤스로이스입니다. 누르면 이렇게 소프트 오프닝으로 살짝 틈새가 열려. 미친 거 아니야? 그럼 닫을 때도 소프트 클로징 하냐? 뭔 소리야? 이건 어차피 물이 무게가 있으니까 자동으로 닫히잖아. 하고서는 이왕 열었으니까 마저 보여드리면은 요 안쪽에 요 beverage center 똑같이 있고요. 양도 크고 이거 힘이 좋은 사람들한테는 상관이 없는데 집안에 어린이나 노약자가 있다 하면은, 그래서 여기 버튼이 두 개잖아? 좀 낮은 것도 있고 높은 것도 있잖아. 이거 어린이나 노약자한테 상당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비스포크 라인이 점점 다양해지고 있죠. 아까 저렇게 side by side가 출시된 건 물론이고 라인업이 디자인이 그래 다 다르잖아. 지금 저건 그냥 네 칸이고 이건 중간에 그 온도 조절되는 애가 한 칸이 있고 얘는 두 개 하나고 요거는 메탈이죠. 요거 아까 말씀드린 side by side도 새로 출시가 된 거죠. 안 열면 지가 닫히기도 하는 거야? <gasps> 그렇네. 점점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옆 칸으로. 요게 비스포크 저기 에이아이 세탁기인데 이거 한국에서 그랑드라고 부르던 게 내가 까먹었어. 세제 한 번에 넣어놓고 에이아이가 얼마나 오염됐는지 분석해가지고 정확한 양의 세제를 투입하고 물량도 조절하고, 이걸로 끝이 아니에요. 건조기까지 들어가 있잖아. 두 가지 모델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히트 펌프가 있는 모델이 있고 없는 모델이 있는데 일단 우리는 마감만 보도록 할게요. 요쪽에 위아래 연결되는 거 더 깔끔하게 만들었다고 하고, 그 위에 판넬이랑 밑에 판넬이랑 제어를 두 개 할 필요 없이, 지금 왔다 갔다 하잖아 카메라가. 그럴 필요 없이 세탁기랑 건조기랑 하나의 패널로 제어할 수 있다는 거죠. 밑에 걸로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슈드레서 있고 제트봇 에이아이, 제트봇 시리즈들 쫙 있고, 요거는 비스포크 Z죠. 정말 똑같은 기계인데 마감을 바꿨더니 왜 이렇게 이뻐 보이는지 몰라. 근데 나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까? 우리나라에서 못 보는 거니까 보여드릴까? 요게 라틴 아메리카 라인업이 있거든요. 얘가 여기다가 세제를 넣으면은 이게 돌면서 거품을 내가지고 세제를 투입한대요. 여기서 제트가 나와가지고 푸시 해가지고 빨리 세제를 갖다 더 효율적으로 쓴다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건조기에는 엘이디가 들어온다? 그리고 라틴 아메리카 라인업이 여러 가지로 현지화가 되어 있죠. 요거는 좀 더 작은 애야. 아, 그래서 이제 <laughs> 설명해 주시는 분은 이걸 미니 비스포크라 그랬는데 귀엽죠? 요 건조기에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히트 펌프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 위아래로 있는 일반 냉장고 이거 우리 갖고 있어? 한국식 냉장고잖아. 요거 재밌는 부분은 얼음 만드는 건 위에 있거든? 물을 안쪽에다가 채워 넣으면은 이게 파이프가 여, 파이프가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위쪽에 아이스 메이커로 물이 공급이 되네요. 나 이거 보니까 왜 이렇게 전반적으로 가전제품이 자동차 같냐? 약간 엔진오일 넣기 어려운 차들 뒤에 캡 있는 것처럼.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건 인덕션인데 이렇게 전원을 켜고 제어를 할 수 있거든요. Flex Zone Plus 있고 인덕션 있고 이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이걸로 온도 제어할 수 있고. 근데 이게 돌아가잖아?
떼도 된다? 이렇게 손으로 터치로 제어를 할 수도 있고요. 요렇게 이 돌리는 게 필요하면 자동으로 붙어. <laughs> 눌리기도 하나? 아, 눌리진 않아요. 미안해요. 잃어버리면 삼성 서비스에서 팔겠지? 지역 특화형으로 되어 있는 게 작은 공간에 맞을 수 있게 되어 있는 제품들이 있어가지고 이십사 인치짜리 빌트인 오븐이 있는데 아주 귀엽죠? 짠! 이렇게 <laughs> 열려. 요거를 빼내면은 여기다가도 할 수 있고 여러모로 현지화가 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요게 럭셔리 브랜드 데이코를 인수하면서 인피니트 라인인데, 사실 그 데이코는 솔직히 얘기하면 딱지가 붙어 있고 이제 삼성의 기술력으로 만든 건데, 와, 이 소재가 뭐야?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사이드에 금색으로 이 테두리 해놓은 것도 그렇고 이 유리도 그렇고 품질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리고 요것도 오토 도어 들어가 있죠. 완전히 평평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안쪽도 와씨, 안쪽 디자인 검은색에 금색 굉장히 깔끔한데? 안쪽에 엘이디도 굉장히 멋지네요. 이 비싼 건 티가 나는구나. 그리고 이쪽에 와인 셀러도 있죠. 누르면은 열리고, 정확히는 터치하면 열리고, 목재를 사용한 이 rack이 있고요. 스마트싱스 앱으로 온도를 정할 수 있어요. 거기다가 냉장고에 들어있는 어, 음식들이랑 페어링까지 해준다 그러는데 자세한 건 제가 나중에 이거 꼭 보고 싶습니다. 아유, 멋있다. 야, 인정할게. 이거 돈 많이 벌어야 되겠다. 야. 요거는 냉장고에 얘도 마찬가지로 beverage center가 있죠. 근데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까? 이거 한국에 판매를 하니까 여기에 한국어 태그 있다? 내가 경고문을 읽어줄게. 과도하게 잔수가 발생하면은 저기 하래. 물을 비우고 사용하래. 전자레인지에 넣지 말래. 아시겠어요? 그리고 이거 오븐인데 사실 기능 자체는 옆에 있는 다른 제품들과 크게 차이 없거든요. 가장 큰 특징 뭔지 알아? 짠! 미쳤지? 자동으로 열린다. 그리고 확실히 디자인이 고급스러워. 이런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이런 거 보면은 정말 일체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간단, 간단이 아니야. 제품이 너무 많아. 재밌는 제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간단하지 못하게 아, 삼성 비스포크 제품들을 살펴봤고요. 일단 영상을 여기서 잠깐 마무리를 할게요. 다음에 삼성 First Look 여러분들 더 좋아하시는 모니터와 티비 제품들 준비하고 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CES 이공이삼 영상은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봬요. 끝.